오늘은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왜냐하면 처음으로 주경기장이 연장전에 돌입했거든요. 그냥 본인이 한 편 더 하고 싶었던 거 아니냐고요? 이래서 눈치 빠른 시청자는. 하여튼 주식, 경제, 기술과 기업, 그리고 경제계에 떠도는 헛소문들까지 최고의 선수를 가리는 이곳은 주경기장입니다. 연장전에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보수 얘기를 할 거라고 미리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재용 회장은 이천이십삼 년에 연봉을 얼마나 받았을까요? 사실 많은 사람이 아실 테니까 뭐 막 뜸들이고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빵원입니다. 영원. 사실 이재용 회장이 빵원을 받는 소위 무보수 경영을 해온 지도 좀 됐죠. 그럼 그 다음 머릿속에 떠오르는 질문은 역시 왜죠? 사실 이 왜라는 질문도 재계에서는 어느 정도 답을 내리고 있긴 합니다. 무보수 경영이 시작된 이천십칠 년이 바로 이재용 회장이 국정농단 사건에 연루됐던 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한 사죄의 의미의 백의종군. 실제로 이재용 회장의 아버지 이건희 회장도 이천십 년 삼성 특검 이후 회사에서 급여를 받지 않고 경영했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칠 년은 조금 긴 것 같기도 한데 뭐 이재용 회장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사법 리스크가 있는 것도 맞으니까요. 사실 이재용 회장이 보수 안 받는다고 어려워지는 것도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에 배당금으로만 삼천이백사십사억 원을 받았다고 하니까요. 뭐 보수 그거 몇십억 원 정도는 큰 문제가 아니겠죠. 그런데 사실 저는 여기서 좀 재밌는 얘기를 해볼까 해요. 우리나라 대기업 오너들은 왜 기업에서 보수를 받을까요? 너무 쉽죠. 그 기업에서 일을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는 대부분 소유와 경영이 일치돼 있죠. 오너들이 직접 기업 경영에 참여하니까 당연히 보수를 받아야 하죠. 보수는 일에 대한 대가니까요. 그렇다면 외국 기업들은 어떨까요? 많이들 들어보셨잖아요. 외국은 소유와 경영이 분리돼 있다. 그 말대로라면 소유와 경영이 분리돼 있는 외국 기업들은 총수가 회사에서 연봉을 받지 않을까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자동차 기업 비엠더블유의 오너 가문이 어딘지 알고 계신가요? 아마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크반트 가문이라는 곳이죠. 현재 BMW 그룹의 최대 주주는 크반트 가문의 대표인 스테판 크반트입니다. 사실 이 크반트 가문은 막 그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곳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점은 다 제쳐놓고 비엠더블유는 대표적으로 소유와 경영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스테판 크반트는 비엠더블유에서 최소한 보수 명목으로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죠. 엄청난 배당금을 수령한다는 점에서 이재용 회장이 좀 겹쳐 보이기도 하네요. 완전히 대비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어쩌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오너 가문인 발렌베리 가문. 여기는 소유와 경영이 분리돼 있으면서도 가문원 중에 뛰어난 경영 능력을 가진 사람은 직접 경영에 참가하는 독특한 체제를 갖고 있죠. 발렌베리 가문에서는 보통 여러 가지 선발 과정을 통해 가문원을 대표할 수 있는 경영인 두 명을 뽑습니다. 견제와 균형을 위해서죠. 그리고 이 두 명은 자신들이 경영에 참여하는 기업의 주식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발렌베리 가문은 절대로 그룹 내 회사들의 주식을 직접 소유하지 않아요. 소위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발렌베리 그룹의 회사들은 이 지분을 인베스터라는 이름의 지주회사가 소유하고 있고, 이 인베스터의 지분은 발렌베리 가문이 설립한 세 개의 공익재단이 서로 나눠 갖죠. 결국 발렌베리 가문에서 기업의 경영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그 기업을 경영할 만한 충분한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전문 경영인으로서 경영에 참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발렌베리가 경영권을 세습한다는 표현은 어쩌면 잘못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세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빡빡한 조건에 맞는 후계자를 계속해서 그 가문에서 길러낼 뿐인 거예요. 발렌베리 가문은 이 investor의 의결권 가운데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결권을 통해 딱 그만큼만 자신들의 지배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발렌베리 그룹에 속한 기업들은 서로 순환출자 이런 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이 investor를 통해서만 엮여 있어요. 지주회사의 지분 약 삼십 퍼센트 정도를 통해 수많은 계열사들의 경영과 인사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고 심지어 실제로 경영활동을 하지 않음에도 여기저기에 미등기사로 이름을 올려서 보수를 수령한다는 비판을 받는 우리나라의 오너들과는 조금 느낌이 다르죠. 물론 우리나라 대기업 오너들이 모두 그렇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에스지가 기업 경영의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면서 각 기업들이 거버넌스 혁신을 통해 예전에 잘못된 관행들을 많이 바로잡기도 했죠. 하지만 여전히 주식 세습과 경영권 세습을 사실상 동일시한다는 점에서 소유와 경영의 분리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현재 우리나라 대기업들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재용 회장의 무보수 경영과 이재용 회장이 저번에 선언했던 경영권을 자식들에게 세습하지 않겠다, 이 선언이 같이 쭉 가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용 회장이 소유와 경영을 분리하기 위해 무보수 경영을 선언한 것은 물론 아닐 거예요. 하지만 아주 아주 먼 얘기긴 하지만요, 무보수라는 것 자체가 삼성그룹 오너 일가의 어떤 문화가 된다면요, 결국은 삼성그룹은 진정한 소유와 경영의 분리를 이뤄낸 훌륭한 사례로 남지 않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주경기장은 연장전답게 조금 색다른 얘기들을 해봤는데요. 다음 주경기장에서도 또 다른 재미있는 경기를 훌륭한 선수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